오늘은 범의 귀과에 속하는 식물인 바위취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늘 푸른 여러 해살이 식물로서 산지의 그늘진 습지나 바위 틈에서 잘 자라는 상록다년초인데요. 꽃이 예쁘고 사철 푸르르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많이 심어서 가꾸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물기 있는 바위 틈에서 잘 자란다고 해서 바위취라고 하고요. 어린 잎에 부드러운 털이 촘촘히 난 모습이 호랑이 귀를 닮았다고 하여서 범의 귀 또는 호이초라고도 하고요. 활짝 핀 꽃의 모양이 한자의 큰 대자를 닮았다고 해서 대문자 꽃이라고도 합니다. 5월과 6월 사이에 피는 바위취의 꽃 생김새가 독특한데요. 꽃잎은 5개로서 위쪽에 3개, 아래쪽에 2개 이렇게 나는데요. 위쪽에 3개는 짧고 연한 홍색 바탕에 짙은 홍색 반점이 있고요. 아래쪽에 2장의 꽃잎은 큰 흰색 꽃이 팔자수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잎의 무늬와 모양이 예쁘고 꽃이 양정맞고 하기 때문에 정원이나 화단에 심어서 가꾸는데요. 영상에서 보여주는 것은 저희 집 정원의 가이스키 향나무 아래에 심어서 키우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 식물이 기특한 것은 겨울에도 푸른 잎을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생육 적응력이 강해서 어떤 흙에서도 잘 자라고요. 뜰이나 바위 틈, 연못가 등에 이렇게 심어주면은 몇 해 뒤에는 그 일대를 다 덮어버릴 정도로 번식력이 아주 왕성합니다. 이름에 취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식용도 가능해서 봄철 부드러운 연한 잎을 채취해서 물에 씻고 물기를 뺀 다음에 쌈을 싸서 먹거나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나물로 데쳐 먹기도 합니다. 된장국을 끓이거나 데친 것을 말렸다가 묵나물로 먹으면 맛이 더욱 좋다고 하고요. 바위취 꽃은 이제 관상용으로 잎은 튀김용 재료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버릴 것 하나 없이 뿌리부터 잎까지 전체가 식용, 관상용, 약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약용으로 사용할 때 사용하는 방법은 위와 장이 약할 때 혹은 이제 아예 몸이 허약할 때, 이럴 때 이제 달여서 마시거나 백일해 화상 또는 이제 동상에 걸린 경우에 전초를 즙을 내서 생즙을 바르기도 합니다. 다만 식용으로 사용할 때는 바위취는 약간의 독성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아무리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독성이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자가요법으로 남용하면 부작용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이처럼 한방 처방에 의하지 아니하고 민간요법에 의해서 복용하는 경우에는 본인의 체질에 맞추어서 섭취를 해야 건강에 이롭고 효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바위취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